어, 세찬이?
아, 예.
왜 이렇게 늦었어?
예?
왜 이렇게 늦었냐고.
아, 제가 제일 먼저 온 것 같습니다.
네가 제일 늦게 왔어, 이 녀석아.
예?
인사해. 인사해, 어서. 아니, 인사하라고 친구들한테 전화로 왔으면 마. 인사해!
아, 어디에다?
아, 인사하라고 녀석아. 인사를 하라고, 인사를!
안녕하세요.
아니, 나한테 말고 친구들한테 인사를 해야지. 친구들한테 전학생 아니야?
아니, 애들이 없는데 무슨 어디 인사를 하라는
인사를 하라고.
야, 빨리 해.
건데? 어!
인사해.
어!
야, 인사해. 아, 왜 저래 진짜.
어! 뭐야? 뭐야?
진짜.
어!
너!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어!
그래, 앞으로 우리 세찬이 전화가 와가지고 당황할 수도 있으니까 잘 챙겨주고.
네.
자, 그럼 세찬이는 저기 병욱이 옆자리 앉아라. 병욱이 옆자리 앉으라고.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빨간 바지 입은 병욱이.
아, 예.
병욱이 옆자리 가서 앉으라고.
야.
앉아.
예.
수업 시작해야 될 거 아니야.
예. 아.
아, 내 무릎 위에 왜 앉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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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뭐야? 뭐야 이게 지금?
어이.
뭐야? 저기 뒤에 앉으라고.
아, 예.
이 녀석이 진짜. 자, 우리 음악 시간이죠. 이번에 난로 안 뜨거워?
아, 저! 아, 뜨거워.
여기잖아.
아, 여기야.
병욱 옆자리.
아무도 야,
세찬아 안녕. 나 네 짝꿍이야.
어, 어, 그래. 안녕.
세찬아, 얼굴 보고 인사해야지.
어? 어, 안녕.
거기 말고.
어, 어디 쓰는 거야?
왼쪽 왼쪽.
이쪽이야?
아니, 오른쪽으로 살짝.
어디 쪽인 거야?
오른쪽 오른쪽.
이쪽이야?
더 더 더 더 더. 더 좀만 더 좀만 더.
어, 저기야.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거기.
어, 야. 아, 야, 반갑다. 야.
자, 우리 수업 시작하기 전에 우리 항상 하는 스트레칭 있죠? 네.
네.
앞에 짝꿍 어깨에 주물러 주는 거예요. 오 초 동안. 자, 어깨에 손 올려.
네. 어딜 만져!
아!
어딜 만지는 거야 지금? 어깨에 손 올리라고, 어깨! 자, 오 초 동안 주물러 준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왜 자꾸 난로를 주물러? 자, 어저께 분명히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들 풀피리 연습한다고요. 자, 일단 자, 여기 풀피리 하나 받고, 어, 그래, 받고.
네.
자, 학생, 자, 여기 있다.
예.
풀피리.
아, 예. 아, 선생님, 이, 이걸로 어떻게 풀필?
풀피리 안 물어봤어?
예, 불어본 적이 없습니다.
선영아, 선영이 먼저 한번 불 수 있도록.
네. 네.
하하하하. <laughs> 맛있다! 불어봐. 불어봐.
아, 예.
불어보라고! 아니 저기 어르신, 여기는 학교입니다. 노래를 부르시면 안 돼요.
와, 아, 가세요.
절로 나가세요. 예, 가세요.
나가세요.
잠깐만.
왜?
뭐야 이거?
왜 왜?
왜? 야, 내 지갑, 내 지갑 어디가? 선생님, 저, 저 지갑 없어졌어요.
가만 있어! 야, 움직여!
뭐야, 지갑?
움직이지 마!
뭐야?
야야야, 지금 움직이지 마!
야, 내 지갑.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다 눈 감아. 풀피리 연주가 끝나기도 전에 불미스러운 사고가 하나 발생했다. 혹시 그 지갑을 훔친 사람은 알거나 목격한 사람 조용히 지목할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양세찬 나와. 나와! 왜 훔쳤어?
아, 아, 안 훔쳤지라.
왜 훔쳤어?
안 훔쳤지라.
왜 훔쳤어? 왜?
아닙니다.
끝까지 발뺌할 거지? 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건 풀필입니다.
그래, 이 풀피리 모양 지갑.
야, 이거 내 거잖아.
야, 맞네!
내 거야, 내 거, 내 거.
가만히 있어! 조용히 해! 가만히 있어! 이거 뭐야? 오만 원짜리 두 칸데 이거?
예?
병욱이가 이장 아들이라는 걸 알고 너는 이거 훔치려고 했겠지, 그지? 어?
아, 뭔 소리입니까? 그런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 나와. 너 같은 놈은 혼나야 되겠어.
이건 모함입니다.
앉았다 일어났다. 백회 실시. 아 잠깐, 병욱이.
네.
이리 나와.
왜요?
잃어버린 너도 잘못이야.
아.
어깨 동무하고 백 회씩 실시한다.
네.
오른쪽에 있잖아.
아, 예, 죄송합니다.
자, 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죄송합니다.
들어가.
예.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누가 짜증난다 그랬어. 앞으로 나와. 나와!
하, 전 아닙니다.
진짜.
엎드려. 아니 병욱이, 몇 대 맞을 거야?
저는 두 대 맞고 세찬이는 세 대 맞겠습니다.
네가 뭔데 저게?
대.
아!
타! 아! 또가 어, 몽둥이가 어, 여기 또 있었구나. 아! 들어가.
아이씨.
다시 나와. 다시 나와!
병욱이 진짜 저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자식아, 병욱이 자식아.
나한테 이게 뭐 하는 거야, 이 자식아 지금!
어, 아무도 안 왔나? 아, 아, 음. 어.
아, 무슨 냄새야?
아, 뭐야?
뭐야?
진짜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조용해! 아, 조용!
어,
조용해! 형욱이 무슨 일이야?
세찬이가 제 무릎에 방귀 꼈어요.
너 친구 무릎에 방구를 끼면 어떡해?
선생님, 뭐, 뭔가 이상합니다.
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진짜 새끼 아주 정신 나가가지고 이거. 세찬이는 정학생이니까 저기 빈자리 가서 앉아라.
예, 예.
빈자리 가서 앉아.
아, 예, 예. 아, 병문가 앉아서
빈자리 가서 앉으라고. 뭐 하는 거야 지금? 빈자리 가서 앉아! 앉아!
아니, 아니,
이 자식. 시끄럽다. 자, 선생님이 일 교시 뭐 한다 그랬죠?
체육이요.
체육이요. 체육한다 그랬습니다.
체육이요.
여러분들 체육복으로 다 환복하세요.
네.
네.
어, 저, 선생님, 전 얘기를 못, 못 들었지라.
에? 이 자식 그럼 체육복도 안 가져왔겠네?
아, 야,
이 자식이. 자, 입어.
예.
갈아입어!
아, 여긴 사람이 많아서 못 가려볼 것 같습니다. 예.
저기 탈의실 있으니까 갈아입어 갔어. 갈아입어!
어, 어디다가 탈 어디?
탈의실 앞에 있잖아 이 자식아. 이 자식이.
이게
갈아입어!
아, 야,
입어! 어서!
어, 야,
입어!
빨리 갈아입어. 체육
어,
야, 뭐가 보인다 그래.
못하잖아.
그냥 입어.
아, 빨리 좀 입어!
아, 못
아, 시간 끌지 말고! 아, 조용해!
아, 이거 안 보이는 거지라.
그래.
야, 얘들아 미안해.
야, 니 진짜! 어서
빨리 입어.
진짜.
입어. 다 입었니?
아, 아, 아니, 아, 늦었지.
내가 체육복까지 챙겨다 줬는데 어서 입어, 어서!
아, 야, 어,
야, 빨리 좀 입어 좀. 아, 진짜.
너 때문에 수업 못하잖아.
아, 야, 빨리 좀 지금 양세찬 하나 때문에 체육 시간 지금 이십 분 남았다 지금.
아, 야,
어서! 이 자식이. 양세찬 아직 멀었어?
아니, 다 입었지라.
쇼핑백 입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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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게 뭐 하는 거야? 이 자식아 아주. 그래 정신 들어가.
어, 예.
어? 아, 이리 와.
어,
자기야.
아유, 아, 지금 학교 오면 안 된다 그랬잖아.
아, 자기 너무 보고 싶어서.
아, 우리 사랑은 방과 후에 나눠요.
아, 자기야.
아이고. 에이, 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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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디까지 봤어?
예?
어디까지 봤어?
아, 뭐, 뭘 말씀하시는 거지라?
어디까지 봤어?
그냥 혼자 쇼하는 거 맞지라?
너 아주 보통 녀석 아니구나. 어디까지 봤어?
그냥 혼자 입술 빠는 거 맞나?
뭐야 이 자식! 이 자식아!
이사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뭐 어디까지 봤어? 어디 어디까지 봤어?
야,
어디까지 봤냐고? 어디까지 어디까지 봤어? 어디까지? 어디까지 봤냐고?
왜 이렇게 흥분하지라?
뭐야 기침?
아, 감기 걸린 거 같지라.
이 자식 이거 한겨울에 왜 이거 난방밖에 안 입고 다녀?
가난해가지고 돈이 없어서 이거만 입고 다니지라.
네. 우리 세찬이가 이런 엄동설안에 이런 난방 하나만 난방 하나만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구나. 세찬아,
어,
세찬이 이런 걸 사. 아주 따뜻해. 그 가난하고 쓸 거예요. 채, 내 거야. 뭐해? 빨리 빈자리 들어가서 앉아.
아, 예?
빈자리 여기 들어가서 빨리 앉으라고 수업해야지.
아, 또 시작이지라.
어서 빈자리 가서 앉아.
앉을 자리가 없지라.
네 의자야?
내 의자지라.
이 자식 아주 보통 녀석이 아니구나. 임기응변에 능하구나. 레미파솔 파솔시미. 자식. 수업 시작할 겁니다. 일 교시 뭐예요? 가정 시간이죠? 네.
네!
짬뽕을 만들 겁니다. 짬뽕 짬뽕. 아, 우리 반에 홍석천 셰프 연인이 있다 그러는데 누구죠?
세찬이요!
나와!
아, 그건 아니지라.
짬뽕을 만들자. 응? 자, 옆에서 세찬이는 선생님이 원하는 어? 재료를 다져서 주면 됩니다. 알겠죠? 왜요?
아, 근데 뭐 칼이 없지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기 있잖아, 여기 칼.
근데
여기 있잖아, 삼십 센티미터짜리! 아유, 무서워요! 자, 짬뽕을 만들어 볼 겁니다. 맨 처음에 파를 다져서 선생님한테 주세요. 예? 파를 다져서 줍시다. 어떻게든 그걸 다져야 될 텐데. 응? 파를 다져서 주세요. 예?
음, 음,
자, 어서!
먹어.
어, 좋았어. 그렇지. 아주 잘 다, 잘 다져졌구나. 자, 다음은 김치를 다오. 김치를.
아,
잠깐. 백김치를 줘야지.
어야,
어서! 어서!
아, 음, 음,
백김치를 다오 빨리. 응? 백김치를. 어서. 짬뽕을 만듭시다. 자, 좋습니다. 자, 다음은 빨리 면을 줘. 면.
어휴, 어휴,
면을 빨리 줘야지. 면을 면을 줘.
아, 알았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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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어휴, 면이구나. 어, 어휴,
으쌰, 으쌰.
수타구나. 어, 수타야. 좋았어. 자, 이렇게 해서 짬뽕을 만들어봤습니다.
아,
아, 이게 네.
아, 아, 선생님. 아, 그래도 다 만들었으니까 한 젓가락 드셔보시라.
응? 뭐라는 거야?
먹어라!
예? 예? 내가 파놓은 무덤에 내가 들어가다니. 예? 예? 아. 예?
아유, 수업 끝났지라. 아유,
예? 이 교시는 체육 시간이에요. 오늘 검도를 한번 해볼 겁니다. 선생님이랑 혹시 검도로 겨루기를 할 친구 있나요? 야, 나다 싶으면 나와. <laughs>
아유,
선생님이랑 검도를 한번 해봅시다. 자, 선생님이 죽도를 챙겼습니다. 자, 검을 뽑으세요.
아유, 아유, 짧은 짧은 검이 나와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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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진짜 검이지라.
왜요, 왜요, 왜? 아! 우리는 초보자입니다.
야, 야야,
유단자가 아니에요. 아, 그래서 우리는 죽도를 쓰고 할 겁니다. 자, 선생님은 죽도.
어, 야야야야.
자, 어때요? 자, 우리 세찬이도 죽도를.
이게,
자, 어때요? 호구 쓰세요. 이 호구 같은 놈아.
아, 이거,
넌 이제 뒤졌어요. 어섰어. 아주 호구 같구만. 자, 가봅시다. <laughs>
아, 아, 어, 우와야, 어휴, 어휴, 우와야, 우와, 아야, 어, 어, 우와, 우와, 아, 아, 이거 바꿔서 하지라 이거, 이게 이상하지라 이게.
예, 자, 아이고, 제 자식이, 제. <laughs> 아, 뭐라고? 진정한 무사는 이 호구를 탓하지 않아. 자식, 이게 뭐가 부상?
되셨어요.
<laughs>
야, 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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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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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저,
어,
선생님, 어, 이쪽이시라.
에, 예?
선생님 이쪽이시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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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앉아 있어.
아야, 아야, 아 이겼다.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졌다. 씨, 아유, 운동을 해서 그런지 땀 냄새가 제법 나는군. 아유, 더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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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봤어?
어휴, 그냥 저쪽에서 그냥 으, 살냄새. 어휴, 어휴 냄새.
아! 뭐야? 야, 이 자식아!
왜, 왜?
어디서 살을 붙여?